네, 가을 장마라더니 계속 비가 오네요. 밖에는. 자, 오늘은 2021년 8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일 뉴스 간단하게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볼 뉴스는 얼마 전에 가석방으로 풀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관련된 삼성의 소식입니다. 삼성이 반도체와 바이오 산업을 선도하면서 3년간 총 240조 원을 투자하고 그로 인해서 약 4만 명을 직접 채용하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삼성은 미래 양날개로 시스템 반도체와 바이오를 선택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신문 뉴스에 오늘 오타가 났네요. 여기 보시면은 반도체에 150억 원이 아니죠. 150조. 엄청난 돈이죠. 우리 봤을 때 이 150조를 반도체 분야에 투입하고 30조 원은 이제 반도체와 관계된 기업 M&A, 기업 합병에 사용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직접 채용으로 3년 동안 4만 명을 직접 채용하겠다. 그 4만 명을 직접 채용해서 발생하는 이제 간접 이제 일자리 창출 효과가 되겠죠. 얘는 56만 명까지 된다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이 기존의 지금 대기업들이 이 신입사원 공채를 수시 채용으로 바꾸고 있죠. 쉽게 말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채용을 하는 것으로 바꾸고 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수시 채용을 하지 않고 쉽게 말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시험을 쳐서, 삼성만 치는 시험이 있죠, 그죠? 그 시험을 쳐서 정기적으로 쳐서 거기서 이제 신입사원을 뽑는 이런 기존의 공채방 정기적인 채용을 유지를 하겠다, 이렇게 한 이유가 이제 워낙 요즘 이제 이 삼성전자 같은 이런 대기업에 취업을 하려는 젊은 세대들에게 취업의 안정성을 보장하겠다, 이런 좋은 의도가 있다고 그러네요. 어쨌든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00조 지금 정도 되는데, 일개 기업에서 일개 기업이라 하기 삼성전자가 그렇게 표현하기 좀 뭐하지만 그래도 1년 국가 예산이 600조인데 3년이지만 240조를 투자했다. 엄청난 규모의 투자네요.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앞에 내용과처럼 기분 좋은 소식인데, 세계 TV 시장에서 삼성과 LG가 점유율 50%를 지금 달성을 했다. 작년 기준으로 해서 중국 업체들의 저가, 중국 업체들의 매출을 제치고 매출의 기준으로 해서 50%, 50%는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31%, LG전자가 19%, 정확하게 50%네요. 차지를 하고 있다. 쉽게 말해서 매출 규모로는 전 세계에 공급되고 있는 TV의 두 대 중 한 대는 우리 삼성과 LG 제품이다. 이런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네, 다음은 대구의 그 전기차 충전소에 소화기를 비치하자 이런 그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 최근에 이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면서 전기차 충전 시 혹은 뭐 전기차로 관계된 화재가 이어지고 있어서 이런 전기차 충전소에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비치하자. 전기차 충전 중에 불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 이제 초기에 진화를 하자 이런 내용인데요. 대구만 보더라도 전기차 충전소가 지금 1678곳이라고 하네요. 그 중에 이제 일부 대구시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194곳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기차 충전소에 그 소화기가 의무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물론 이 소화기로 전기차에 관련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완전 완벽하게 진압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초기 진압을 하게 되면 주변의 피해를 최소화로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소화기 비치를 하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지금 오늘도 어제자로에도 지금 그 코로나 확진자가 2,000명을 넘었었는데, 물론 뭐 이 백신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삼성바이오에서 이번 주부터 모더나 백신 시제품을 생산해서 앞으로 그 두세 달 후에는 3개월 정도, 두 달에서 뭐 길게는 한 3개월 후에는 이 제품 생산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중에서 지금 현재로는 한 100만 회분을 국내에 도입 우선 공급하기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분량도 아마 좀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생활 상식에 관계된 신문 기사가 나와 있네요. 자, 계절이 지금 바뀌고 있죠. 여름에서 가을로 <laughs> 바뀌고 있는데, 이럴 때 이제 중요한 부분이 옷장 정리다. 옷장 정리를 할 수 있는 네 가지 단계가 있다. 첫 번째로 정리하기 전에 여름 옷을 깨끗하게 세탁해야 된다. 세탁하는 방법에는 티셔츠나 밝은 소재 옷은 이제 뭐 세제에 1대1 비율로 넣고 30분 이상 담궜다가 빨면은 선명하게 입을 수 있고, 니트나 리넨 소재 의류 같은 경우에는 울샴푸를 이용하고, 아웃도어나 수영복은 손세탁을 하고 그늘에 말려라.
그늘 말 때도 바짝 말려야지, 안 그러면 이제 뭐 곰팡이 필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입지 않은 옷은 이제 쉽게 말해서 버려라. 정리의 기본은 버리기다. 잘 버려야 된다 이 말이 되겠죠. 자, 세 번째 단계는 그 보관하는 장롱 속의 습기를 말끔히 제거를 해야 된다. 식초나 세제를 이용해서 이제 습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드라이 클리닝을 하고 나면 그 외 <clears throat> 세탁소에서 그 비닐에 이제 씌웠는데 그 상태 그대로 씌워두게 되면은 통풍이 안 돼가지고 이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약품 냄새가 계속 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비닐 커버를 제거를 하고 꼭 이제 먼지몬 라는 이런 부분이 걱정이 되고 우려가 된다면 부직포 소재의 커버를 씌워서 보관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보관을 할 때는 여름 옷은 이제 내년까지 1년 후에 입을 테니까요. 깊숙한 곳에 배치를 하고 가을 옷은 이제 위쪽에 배치를 하고 또 무거운 면 티셔츠는 아래에 실크나 리넨처럼 이렇게 가볍고 구겨지기 쉬운 옷은 위쪽으로 보관을 해라. 그리고 보관을 할 때는 80%만 채우고 나머지 20% 공간을 둬라. 그리고 신문지, 집에 다 보고 난 신문지 같은 경우에도 옷 사이사이에 끼워두면 습기 예방과 함께 주름 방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 간추린 뉴스 브리핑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